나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겸손하겠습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사야 37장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았던 것처럼 이 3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37장의 말씀뿐만 아니라 36장에서 39장까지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있었던 히스기야 왕의 중간기부터 후반기까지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에 기록된 말씀은 우리가 앞전에 한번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실은 열왕기하 18장 13절 이하에서도 이와 같은 똑같은 내용이 사실은 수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먼저 말씀 속에 나오는 이 내용이 어떤 부분인지 우리가 그 부분을 좀 살피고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좀 풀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 이사야 37장에 있었던 이 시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것을 우리가 먼저 말씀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사야 36장 말씀을 함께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36장 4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성경을 조금 읽어야 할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이사야 36장 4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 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의 배경에는 이사야 선지자 시대 중에서도 히스기야가 왕 6년 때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 하면 이미 북왕국은 앗수르의 이 나라에 의해서 멸망이 되어버린 상태입니다. 그 앗수르에 의해서 이 북왕국이 이미 멸망이 됐고, 그리고 그 후 8년이 지난 후에 히스기야 왕 14년에 북왕국을 잡아삼킨 이 앗수르가 어디에 나타나느냐? 유다에 나타난 것이에요. 이미 이 유다 안에는 큼직한 성읍이 이미 함락된 상태였고, 이제 남은 것은 무엇밖에 없느냐? 예루살렘과 그 주변에 몇몇 성읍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앗수르 왕이 라기스라는 곳에서 누구를 보냈느냐 하면 랍사게라는 이 사람을 보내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히스기야 왕을 조롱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랍사게가 히스기야 왕을 향하여서 조롱을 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예루살렘에 말을 탈 사람이 있는가? 만약에 예루살렘에 말을 탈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말 2000피를 빌려줄 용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직까지 너희들이 애굽을 믿고 있느냐? 애굽은 벌써 상한 갈대 지팡이 같은 것이 되어서 오히려 유다에게 상처를 입히는 지팡이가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이 히스기야 왕에게 아주 비꼬으면서 이 랍사게가 조롱을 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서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랍사게가 이런 말을 해요. 혹시 내가 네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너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모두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고 말했던 그의 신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 히스기야의 그 자존심을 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랍사게가요, 오늘 이 말을 왜 했냐 하면요, 앗수르인들은 원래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들의 마음이, 이들은요, 신들을 숭배를 할 때에 그 우상들의 제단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신의 권력과 힘이 더해진다고 믿었던 사람들이 바로 앗수르의 백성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랍사게가 히스기야를 향하여서 조롱한 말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 말입니다. 히스기야, 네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하나님이 아니냐. 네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능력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라고 조롱을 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고 이 랍사게가 이 히스기야 왕에게 완전히 조롱을 하고 난 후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36장에서 37장의 말씀에 이르는 이 부분에서 또 이 랍사게가 누구를 향해서 또 조롱을 하냐 하면 히스기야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조롱을 하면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좀 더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36장 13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시다. 오늘 랍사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또 무엇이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랍사게가요, 얼마나 험한 말을 하는지 몰라요. 히스기야에게 이미 이 능욕의 말을 했을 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의 민족들까지에도 완전히 이들을 능욕하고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여러분, 과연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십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 나라 그 나라를 멸망시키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고 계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요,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왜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었는지 우리가 사실은요, 안타까워하기보다는 그 원인을 우리가 알고 사실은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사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계속해서 강해를 하면서 살펴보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때로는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야 할 것은 누구였냐 하면 하나님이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이들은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범하였느냐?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애굽 나라를 더 의지하며 나아간 것이 여러분 화근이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난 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한 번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눈을 다른 곳에 둔 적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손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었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응답을 반드시 들어주었습니다. 언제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고 평안하기를 원했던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에 잘 순종하여서 그 말씀대로만 잘 살아가면 정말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무엇을 선물해주고 싶었느냐? 세상에 있는 많은 민족들이 부러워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을 받는 그러한 모범이 되는 나라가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그 권력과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이들이요, 다른 곳에 의지하며 다른 곳에 눈을 돌리기 시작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이 이곳에서 여러분 사라지게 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요, 어쨌든 하나님의 그 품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한 적이 있습니까? 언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이라도 우리에게 외면하면서 등을 돌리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진실로 의지할 분은 누구냐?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을 의지하며 세상에 가지고 있는 그 권력과 우리가 그 돈을 의지해 보지만, 여러분, 사실은요, 그 세상에 있는 권력과 돈은 결국은요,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 그 모든 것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 물거품밖에 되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정말 강한 하나님의 그 정말 큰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망하고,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변하고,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그리고 마지막 종말 때에 모든 것이 사라져도 여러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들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대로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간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성도는요, 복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이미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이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이때까지 1년에 넘게끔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계속해서 보았는데, 여러분 한번 기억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하고 난 후에, 여러분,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약속을 하고 난 후 한 번도 그 약속을 어기신 적이 있었느냐? 여러분, 한 번도 없어요. 사실은요, 오늘날에도 사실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이냐면요, 약속대로 언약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은 변함없이 지금도 한없이 베풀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세상을 때로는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갈 때도 있지만, 여러분 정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요, 야, 결국은 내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 이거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게 될 이 당시에 여러분 오늘 이 랍사게가 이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없이 조롱을 합니다. 한없이 조롱을 하면서 여러분 그 조롱이 얼마나 그 조롱이 극심하면요, 이 히스기야 왕이 할 말을 잊어버려요. 할 말을 잊어버려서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본 이 말씀에 보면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이 히스기야가 어디로 들어가느냐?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이 최대의 절망 가운데 이 히스기야 왕이 깨달은 것이 하나 있어요. 내가 결국 찾을 수 있는 곳은 우리 하나님의 품밖에 없구나. 내가 결국 절망 가운데 찾을 수 있는 그 하나 붙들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품과 우리 하나님의 성소밖에 없구나 라고 이 히스기야가 깨닫고 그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위로를 받으려고 히스기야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 왕이요, 마지막 힘을 내요. 마지막 힘을 내어서 오늘 찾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여러분 찾게 돼요. 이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를 찾아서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를 찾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가 돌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다시 하나님 밖에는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이 히스기야 왕이 깨닫고 이사야 선지자를 찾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를 찾게 되는데, 그 이사야를 찾으면서 이 히스기야 왕이 한 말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문 말씀 가운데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에 사실은 원문에 보면요, 4절 첫 머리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라는 그 단어가 여기에 붙어 있어요. 아마도 당신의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4절 말씀을 읽을 때 이 아마도라는 이 단어를 읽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이 히스기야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데 정말 진심으로 회개하는 마음을 담아서 나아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어서 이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이르기를, 아마도 하나님께서 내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 히스기야 왕이 이 이사야에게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당신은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간청을 하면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이 이사야가 히스기야의 그 말을 듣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보게 돼요. 여러분, 이 이사야가 이야기하는 이 말씀은 곧 누가 한 말씀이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 왕이요, 진심으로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사야 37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들의 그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 히스기야 왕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떠한 능욕함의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서 그 모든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칼로 죽게 할 것이라고 이 이사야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보게 돼요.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이 히스기야 왕이요, 오늘 앗수르의 어떤 한 협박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이 히스기야는 희망을 찾은 것이에요. 소망을 찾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오늘 이후에도 이 앗수르가 이 히스기야 왕을 협박함에도 불구하고 굴복하지 않고 오늘 히스기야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의 기도는요, 어떤 기도냐 하면 성령님께서 그 부어주시는 기도가 오늘 이 히스기야가 하고 있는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봅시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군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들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이 히스기야 왕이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영을 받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고 기도를 하는데, 믿음의 기도를 오늘 하나님 앞에 하는데, 여러분, 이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할 때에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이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데 여러분, 하룻밤 사이에 자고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 앗수르 군대가 18,000, 18만 5천 명, 18만 5천 명이 송장이 되어서 거기에 누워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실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유혹과 시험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 유혹과 시험은 언제나 우리를 넘어뜨리기에 정말 진짜 진심으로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고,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 말에 우리가 넘어가면 그 한순간이라도 무릎 꿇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러한 상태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언제든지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소리가 우리에게 들린다 할지라도, 어떠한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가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 연약함과 우리의 이 시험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가리울 때가 있지만, 여러분, 이 유혹과 시험 가운데 우리를 건져줄 분이 한 사람이 있다라고 히스기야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성전을 찾았을 때 그곳에서 이 히스기야 왕이 힘을 얻고 믿음의 기도를 하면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여러분, 하나님은 변함없이 히스기야 왕에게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히스기야 왕에게 함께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찾을 수 있는 분은 누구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하나님을 찾기 전에 세상의 방법을 찾으려고 우리가 움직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떠한 순간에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 믿음의 기도를 한다면요, 이 믿음의 기도를 이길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 믿음의 기도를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하나님께서 내 뒤에 계실 때는 우리 하나님을 이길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시험과 환난이 올 줄 믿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싶지만 붙들 수 없을 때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의 이 성전에 찾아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오늘도 깨달음을 얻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진대 우리가 붙들며 살아갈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히스기야 왕이 때로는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하여서 그 애굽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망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이 히스기야 왕이 찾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히스기야 왕을 위로하고 하나님만이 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뿐이라는 것을 히스기야 왕이 깨닫고는 하나님 앞에 찾으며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믿음의 기도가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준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가운데 이 믿음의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 현실에 있는 많은 아픔과 현실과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하늘에 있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기도를 올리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